자, 모여보세요. 네, 저희 오늘 연습 마지막이에요. 네, 저희 다음 주 부활절 찬양제잖아요. 오늘 그동안 연습한 거 열심히 하고 오늘 마지막 리허설이다 싶어 하면서 연습 화이팅 합시다. 진짜 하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. 알겠죠?
네,
저희, 네? 저희 이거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. 알겠죠? 네. 마이크 안 나와요? 이거 마이크 안 나온대요.
아, 아.
저희 죄송한데 저희 마이크 볼륨 체크 한 번만 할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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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오, 오. 아, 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좀 키워야 될 것 같은데.
아, 네. 세이, 세이, 세이. 너무, 너무 커요.
이거 좀 키워주세요.
나와요, 나와요?
네, 네. 나오는 것 같아요.
아니, 이거 키워달라고요. 키워주세요.
다 컸어요.
아, 다 큰 거예요?
다음 주 몇 시지?
네, 저희 네? 저 다음 주에 4시까지 오면 되거든요. 네.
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저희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죄송한데 저희 악기 세팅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.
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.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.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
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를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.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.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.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 심사위원 여러분, 저희가 1등이 하고 싶어서 어필 한번 하겠습니다. 희창아, 준비됐나? 예. 다같이 다같이 다같이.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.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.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
자, 오늘 다들 너무 잘해주셨고요. 저희 그러면 다음 주에 저희 4시 연습이잖아요. 그때까지 늦지 말고 네, 한 주 동안 연습 열심히 잘 하시고 그럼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피아노 치워주세요. 악기 치워주세요. 네, 악기 치워주세요.
연습 때 안 늦었으면 좋겠어요.